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동주. 잇몸 이렇게 이제 한 번 더. 으서 으서 으서. 얘도 난나게 딱 잡으면 올라온다. 으서 으서. 아이고 두 개. 아이고 잘했어요. 땅땅땅 땅땅 땅땅땅. 우리 동주 육 개월하고 십 일째입니다. 십 일째인데 윗몸 이렇게 잘해요. 아이고 스타킹 나가겠다. 땅땅땅 땅땅땅. 한 삼 일 했잖아. 어? 그 지도 아는 거야. 다리 딱 잡으면 자동 올라와. 올라와. 세 개. 다리 딱 잡잖아. 이리 올라온다 말이야. 어, <laughs> 네 개다. 네 개에서 네 개. 잇몸 이렇게 네 개. 아이고 오늘 한 열 개 안 올라. 자. 으쌰. 으쌰. 올라온다. 으쌰. 아이고 다섯 개. 아이고 호동이 호동이 형아 만나러 가자. 강호동이 스타킹에 스타킹에 호동이 형아 만나러 오자. 으이자, 한 번 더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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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힘을 모아야 돼. 아유 잘했어요. 여섯 개. 땅땅땅. 여섯 개, 일곱 개가. 뭐 힘 안 들어? 괜찮아? 괜찮아? 잘하면 스타킹에 갈 수 있겠나 보자. 아이고 방송국에 뭐 열한 시 티비에도 안 나오고 뭐 학원에도 나갔다가 이제 호동이 형아 만나러 가자. 자, 그래서 으쌰, 으쌰. 아이고 힘 붙이네. 자, 동주 하나, 으쌰. 한 개만 더. 으, 우와, 아, 아이고 일곱 개다. 잘했다. 오늘 그만하자. 육 개, 육 개월, 어?
너, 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너무 땀, 아이 힘이 안 되겠네.
한, 한, 한 번, 한, 한 번만 해봐.
혼자 해야 돼. 자, 육 개월 십 일째 애기. 하나, 둘, 힘 한 번 올라야 되구나. 으쌰, 아이고, 뭐 식당 오네.
<laughs> 그러니까.
여덟 개가, 일곱 개, 여덟 개. 또 한 번 더.
여덟, 여덟 개.
하다가 해보자. 여덟 개.
여덟 개 된 것 같아.
하나, 둘, 으쌰, 으쌰, 아싸, 윗물이 기었어요. 아이고, 몇 개야?
열 개 채우겠다. 아홉 개야.
아홉 개. 땅땅땅땅. 땅땅 잘했어요. 아이고. 우리 아들 이거 윗몸 이렇게 아빠 닮은 것 같아.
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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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붙이다니까 저는.
아이고야. 아빠가 중학교 다닐 때, 어, 체력장 시험 윗몸 이렇게 하는데, 어, 백 점, 백 점 만점이 오십여덟 개였어요. 그것도 오십여덟 개. 그런데 내가, 어, 일 분에 오십여덟 개인데 일 분에 육십네 개 해가지고 전교에서 일 등 먹었어요. 아빠 닮았네. 아, 둥둥둥둥둥 동주야, 그래도 니는 운동은 스타킹은 나가는 게 괜찮은데 운동은 생각하지 마라. 운동은 취미로. 오로지 공부. 아이고, 아빠는 우리 동주 열심히 공부해 행정고시나 패스해가지고 서울시청에나 근무했으면 좋겠다. 행정 높은, 높은 자리 오급부터니까. 행정고시 패스하면 오급부터 올라가거든. 아우, 몇 개야?
열한 개인가 열두 개인가?
재밌게만 해줬다. 등등등등 등 잘하네. 얘가 잘한다 이래 하는 걸 느끼고 있거든. 손을 흔들어주고 또 한 번 또 올라와. 아씨, 아씨, 올라온다. 으이씨, 우와. 아빠 나 할 수 있어.
야, 동주야, 야, 너무,
<laughs> 지치지도 않나? 힘 안 들어? 어?
아, 너무,
아이고, 동주야, 아빠 나 올라갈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동주 한 번 더 하자. 동주, 자, 몇 개 했노? 이 집중을 해. 운동할 때는 다른 생각하면 안 돼.
열, 열세 개인가?
잡념. 어이, 올라온다. 아유, 팔 짚고 올라오네. 이또 올라온 거다. 됐어. 아이고, 아이고, 동주 잘한다. 운동할 때는 여자친구 생각도 하면 안 돼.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오직 운동만 딱 집중해가지고 그것만 딱 생각해. 그래서 잘 되는 거야. 열 몇 개?
열네 개인가?
아이고, 너무 쉽게 재미가 없다. 너무 시시하네. 스타킹 안 나가겠다.
음, 자, 오늘 여기까지 하자, 여기까지.
둥둥둥 둥둥둥 둥둥.
얘는 재미 붙인 것 같은데, 그래, 여기까지 하자. 보너스?
아유, 몇 개야?
<laughs> 자, 보너스 가지 열다섯 개, 열여섯 개.
시작. 아니.
응, 됐어요, 이제. 너무 무리한 것 같은데.
아이고, 잘했다.
아이고, 얘는 완전, 아, 됐어요, 됐어요, 이제 됐어요.
아이고, 아유, 그만하자.
됐어요. 그만하자.
그만하자.
오늘 잘했어요.
오늘, 오늘 끝나서 내일 또 한 번 보여드릴게요. 윗몸 이렇게 하는 거.
음, 다음에 또 하자.
바이바이. 스타킹 호동이 강호동이 형님 불러주세요.
<laughs>
우리 최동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윗몸 일으키기 육 개월 십 일. 윗몸 일으키기 뭐 열다섯 개 정도 그때는 하니까 이 정도 같으면 아마, 아마 스타킹 충분히 될 거야. 동주. 응? 우리 동주 연하면서 티비 하모니에도 출연하고 서서히 방송국하고 가까워지고 왔다 갔다 해야지. 응? 그 연예인은 그렇고 모델은 하면 좋겠다. 동주 모델. 모델 얼굴 잘생겼으니까 키도 크고 모델하든지 아니면 난 공부를 해가지고 행정고시 한번 딱 합격해가지고 서울시청에 높은 자리 시작해가지고 뭐 시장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아.
음,
대통령 생각하지 말고 너무 높은 자리 생각하지 마라.
음, 동주야.
둥둥둥 둥.
동주야, 너무 잘했어요.
그래, 엄마 다음에 만나요.
음, 다음에 또 봐요.
또 봐요. 감사합니다. 유튜브 감사합니다.
빠이빠이. 동주야, 빠이빠이. 아이고, 예쁘다.